니다 뭐해?
아니, 우리 태교여행 가기로 했잖아.
어.
베트남은 터키가 비자가 필요하대.
<laughs> 왜? 예?
어. 근데 이 비자야. <laughs> 어, 없어.
<laughs> 기본 비자 없어? 관광 비자 없어?
그거 이제 받아야지, 이 비자로. 이십오 달러래.
어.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응.
<laughs> 그냥 갔으면 비자 입국, 입국 거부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바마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어, 다시 돌아와야 돼.
아.
안녕.
아. 맞지요. 출발합니다. 근데 공항 버스 얼마나 남았어?
출발합니다. 몰라.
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가야지. 이것도 버려야 되고.
오케이. 캐리어 두 개. 이미 지금 마음속 가 있지.
오늘 일어났을 때부터 따봉이도 신났어. 기분을 아나 봐.
기분은?
어, 내가 기분 좋으니까 보면은 내가 기분 좋을 때 따봉이 더 활발해.
그렇구만.
내 기분 좋게 해줘야지. 그래서. 잘하고 있어?
네.
응. 올, my hero.
니다가 끄니까 너무 오래 걸려서 <laughs> 안 되겠어. 어, 내가 갈게.
아파, 힘들어.
잠깐 버스 기다리는 동안 간식거리.
일단
그리고 니다한테 필수템. 외국인 이렇게 길에 앉아서 삼, 삼각김밥 깡하니까 되게 웃기네.
왜?
몰라. 맛있어?
외국인 아니거든.
외국인지 뭐 아니야? 뭔데?
대한민국인이야.
아직 안 나잖아.
합격을 했잖아. 더워.
햇빛인데 앉아있으니까 덥지 당연히.
아까 없었는데 지금 왔어. 너무 왔어.
그니까.
왜 또 내 거 먹어? 뭐야?
다시 봐봐.
노원역을 본 거야?
<laughs>
한정류장 전을 본 거야?
어, 아직 멀었네.
곧 도착. <laughs>
왜? 아니 안 앉아? 뭐야, 왜 안에 안 앉아?
햇빛이 오거든.
아니 그럼 저쪽에는 아 하는구나.
<laughs> 음.
당했다.
자기, 자기, 자기가 더위 많지 않잖아.
뭐 더위 많지 않아도 더운 건 똑같은 거야.
아니야, 나 지금 세 배 느껴. 가자.
가자, 도착했습니다. 아우, 꿀잠 잤네.
<laughs> 오빠 잘 잤어. 방송 나오니까 오빠 벌써 이랬는데.
고장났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배고파서 그런 거야? 아까 삼, 삼각김밥 깡 했잖아.
어떡해. 빨리빨리. 어, 나 손 풀려.
<laughs> 담배, 담배 피는 것 같아. 많이 어지러워?
일어나면. 지금만 앉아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어지러워도 사탕은 포기할 수 없어?
응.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트립닷컴으로 왕복을 끊었거든요?
왜 이렇게 뭐가 많이 이렇게 많냐?
근데 편도로 두 개 끊어줬어. 나 처음 봤어, 이런 거.
왜 그렇게 됐어?
몰라. 그래서 싼 건가?
몰라. 나 여기 앉아있을게, 자기야.
어, 갔다 올게. 나 저거 유심 받아올게.
응, 응.
이거 가지고 있어.
잠깐만.
일단 배고프니까 뭐 좀 먹자.
어, 일단 간
뭐야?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여기야. <laughs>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어.
우리 공항에서 밥 먹은 적 없는 것 같은데?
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터키에서 있는데 여기서 없어.
아, 맞아. 뭐 먹을 거야, 저기?
비빔밥 어디 있어?
비빔밥? 여기 있잖아.
응.
불고기 비빔밥, 야채 비빔밥.
어, 불고기. 나, 나 이거 먹고 싶어.
가자. 저 안으로 갈까? 뭐야? 뭐 시켰어요?
나는 비빔밥.
나는
몰라. <laughs> 뭐가 많은 거 시켰는데.
불고기, 불고기 철판, 철판 불배.
어, 그거. <laughs> 뭐가 없어.
반찬 많이 나오는데 뺏어 먹으면 안 돼? 말 안 해? 뭐야, 난 자기 이것만 나오는 줄 알았어. 사진 이거밖에 없었잖아.
그리고 나도 이거는 이렇게 보였잖아. 이건 안 보였어. 잘 먹습니다.
소스 그거 모자라. 자기야, 소스 모자라다고.
일단 해보고. 많은 것보다 조금씩 맞춰 먹겠어.
그래? 너 잘 비빈다?
팀워크.
많이 먹어본 솜씨야?
그럼 아버님 덕분에
뭐라고?
한 입만 먹었는데 이미 살아난 거 같아.
그러니까 점심 먹고 있으라니까 왜 안 먹고 있었어?
아침 먹, 먹었는데 아침만 먹었어.
먹었어야지.
여러분, 설마 했던 게 지금 저희보다 오 분 빠른 비행기거든요.
근데 방콕 가는.
티웨이? 방콕 가는 거? 지연 떴습니다. 그럼 이거 아홉 시 오십오 분에 간다는 거야?
어, 맞아.
맞네.
두 시간, 두 시간.
한 두 시간이나 되네?
제발.
바쁘시네요.
건드렸어, 이거?
안 건드렸는데? 왜?
건드렸는데?
왜? 흐트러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밑으로.
알지, 내가?
<laughs> 무섭다. 그, 나와버리시요?
와버렸죠? <laughs> 가자요. 아, 이제, 이제 약간 저거 왔어.
뭘 이제 와, 저 안에서부터 붕 떠가지고 지금 오라는데 오지도 않고.
올. <laughs> 자기야, 진짜네.
어? 오, 우리 또 이거 타네?
진짜네.
근데 이거 마, 여기 맞아?
게이트 십일이야.
어?
게이트 십이, 백일. 봐봐.
이 열차의 종착역은 사춘동입니다. 제이 여객터미널로 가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빠 운전하.
종착역이 오니.
봐봐.
어, 뭐야? 제일 중요한 게 남았거든요? 여러분, 비행기 임산부 타면은 신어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laughs> 압박 스타킹. 요거 엄청 안 들어갑니다. 집에서 한번 해봤는데.
그, 이렇게 이렇게 말고 진짜 이렇게 이렇게.
어, 해보도록 할게요. 어, 냄새.
뭘 냄새야.
어, 아니 이거 신발 오래돼가지고.
뻥치지 마. 뻥치지 마. 아니, 아니야.
여기 같은데?
여기가 여기. 간지러워. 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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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 발 좀 가만 힘 좀 줘.
간지러워서.
가자요. 가자요. 여러분, 세부 비행기 약 몇 시간?
다섯 시간?
어, 그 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십 분 출발인데 지금 벌써 십오 분 지났거든요. 아직 출발 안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 더 후에 또 출발한대요. 삼십 분 지연이요. <laughs>
왜 그래?
우리도 삼십 분 지연. 뭐, 뭐 이것저것 딸 수가 있지.
근데 준비 다 됐다고 했잖아.
근데 이제 다른 사람 출발 늦게 하면 우리도 못 가고 막 그러니까 이것저것 이러다 한 시간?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뭐 여기 더 깔끔하다 마닐라보다. 그치?
여행지니까 관광지잖아.
어.
마닐라 거기는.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글로브. 카카오톡 여기 있다. Hello. 그거 보여줘야 되는데? 엄청 꿉꿉하다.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습해.
쌈장. 여러분 저쪽 위에 보세요. 여기 다 저거거든요. 호텔이랑 마사지랑 이런 거 다 픽업하는 데인데 엄청 많습니다. 무슨 연예인 온 줄 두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는 지금 공항에 나와서 어, 마사지 픽업 받고 영 점 오 박을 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아침 비행기를 하려 했는데 어, 아침 비행기 너무 비싸.
없어.
있는데 너무 비싸. 가격 차이 거의 두 배, 일 점 오 배, 두 배예요. 그래서 저희 저녁 비행기 많이 오는 그거 타고 이제 마사지 받고 영 점 오 박 받고 아침에 픽업해주는 거 찾았습니다. 유명하대요. 사람들 많이 하더라고.
빨리 마사지 받고 싶어. 나 허리 엄청 아파 지금.
어, 어, 갑시다.
가자.
저 캐리어도 들고 가주시네. 밤 완전 새벽이야 지금. 지금 열두 시입니다.
미안.
어 그래.
Coconut is good.
코코넛?
코코넛?
오케이, 코코넛.
왜 코코넛?
<laughs> Don't worry for the oil because after massage, therapist will do hot towels.
아, 내가. 아, 오케이.
Okay, so oil massage, also pregnant massage are both oil.
응.
So please change it before starting massage.
이게 뭐야?
This is disposable panty.
What, this, what, what is this? I'm sorry.
Disposable.
여기 냄새가 되게 좋다.
어.
자기가 들어.
아니야, 자기가 들어.
냄새가 되게 좋아. 어? 아 이거 바, 받고 여기서 자는 건가 보다.
어?
그지? 받고 여기서 자는 건가 봐.
응. 네, 자기가 벗어야지 이제.
A few moments later.
벌써 다 먹었어.
일단 이렇게 봐.
아, 여러분 마사지 구십 분 받았습니다.
아, 받았어.
아, 어깨 너무 아프다.
오빠는 되게 세게 받더라고요.
어, 나 중간 했는데.
응. 나 그게 내가 원했던 건데.
저 살면서 처음 받아보거든요? 어, 근데 어, 어깨 막 여기 이렇게 미는데, 아니 한 두세 번 할 줄 알았거든?
어, 이거야. 어, 나, 나도 그걸 원했다고.
이게 한 네 번째 되니까
나도 이렇게 했어. 근데 제가 임산부잖아요. 그래서 더 약하게 이제 임산부용 따로 있는데 원래 제가 세게 좋아하는데 어깨만 이제 제가 따로 세게 해달라고 해서 어깨랑 목이랑 세게 해주셨어.
머리.
그건, 그건 너무 좋았어, 진짜. 그리고 이렇게 망고 젤리 이거 세 개 주셨었고 두 개 먹었는데 여기 차, 차 같은 거 주셨어요. 따뜻한 거.
여러분, 저희 일정 오늘 도착해서 왔는데 마사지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씻고 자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씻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얼굴만.
얼굴 아니고.